안녕하세요. 즐거운겜자부 아빠쭈니.
아리 아니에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다시 배드워즈로 돌아왔습니다. 예, 3주 만에 돌아왔는데요. 우선 휴가를 갔다가 오니 배드워즈에 새로운 게 많이 생겼어. 그지?
어.
여기 보면은 뭐 limited time bundle이라고 이 지금 올해가 용의 해잖아?
어. 응. 응. 응.
하고 Year of the Dragon이라는 이런 번들이 생겼어.
응. 응. 어.
그래서 저희가 이걸 샀더니 이런 리안이라는 키트가 생겼고요.
그리고
그리고 리안이의 키트 중에 요 스킨도 Dragon Sword Lunar 스킨이 생겼거든요.
킹.
그래서 오늘은 요 리안이라는 키트를 사용해서 한번 배드워즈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
시작! 자, 이렇게 지금 대기실 들어왔는데요.
응.
우선 지금 제가 끼고 있는 게 리안 일반 스킨, 그리고 이안이가 끼고 있는 게 이번에 새로 나온 Dragon Lunar 스킨이에요.
응. 응. 응.
한번 오늘은 리안 스킨으로 한번, 리안 키트로 한번 배드워즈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 옆에 리안이 한 명 더 있어. 옐로우팀에 리안 한 명 더 있다, 아빠. 뭐야, 아빠. 블루팀은 이블린 4명인데?
와우, 블루팀 이블린 4명이라고?
그리고 옐로우팀에 리안이 한 명 더 있어.
진짜?
어. 그리고 아까 전에 핑크팀에 덩치 큰 친구가 있었어. 일단 분리수거하고.
아유, 저 왔다 왔다 우리.
안 왔는데?
아, 얘 아빠 죽었어.
아빠 죽었는데 우리 팀에 왔다고?
아니, 우리 팀 오는 줄 알았다고.
아, 그래?
또 온다 온다 온다.
이번엔 진짜 와? 알았어. 블루팀. 내가 이거 스킬로 컷! 짠짠짠. 아빠 우리 팀 쫓긴다, 지금. 아니다. 아빠가 아니라.
나이스. 컷.
조심해! 앞에! 우리 팀!
나이스. 어?
아빠, 나 엄청 많이 먹고 왔어, 자원.
어. 아빠도.
지금 자원 많이 먹고 가고 있어.
어? 또 죽었네? 아이씨. 조심히 와.
나 왔어, 이미.
몇 개 있는데?
나 다이아?
어.
5개.
그러면은 네가 저거 해. 1, 2 티어.
1초 이미 다 있는데?
그러면 이거 2티 저거 해.
뭐? 상점?
상자.
내 다이아 자꾸 어디로 가는 거야? 상점이 어딨지?
아니, 저 뒤에 있잖아.
아, 맞네.
상자 뭐 있다니요?
<laughs> 예, 우리 팀에 누가 로켓 런처 싼다.
또 뒤에.
목표를 포착했다.
잘했어, 우리 팀.
밑에 안 죽은 것 같은데.
어.
우와, 원래.
우와.
아, 그렇게 하겠다 이거지?
어.
아이, 뭐야? 아, 죽었네?
이미 아빠가 잡았는데?
그래? 아빠 언제 잡았지?
몰라, 아빠 혼자 때렸어?
아, 때리진 않았는데. <laughs> 뒤에 떨어진 것 같은데?
뭔 개소리야!
아니, 왜 혼자 떨어지지? 우리 아무것도 안 했잖아, 맞지?
나이스. 잠깐만.
다이아몬드 나 7개 있어.
한 티어 아닌데? 우리?
3tier인데?
한 티어 아니, 한 티어 맞네.
아빠, 나 다이아 7개 넣어놓을게.
어.
이나, 우이나, 우이나. 냠냠냠, 맛있는 거. 맛있게.
나이스.
아빠, 파란팀 침대 깼어?
아. 아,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안 돼! 우와!
이제 나가고 있어, 나는. 알! 알! 큐! 아빠, 우리 기지에 쳐들어왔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나 떨어질 뻔했어.
아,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바뀌지 자꾸?
다이아몬드 엄청 많.
어? 야,
친구야.
야, 쟤 왜 이렇게 잘 뛰어?
쟤 더블 점프 있어. 아, 치킨! 치킨 뭐야?
아, 뭐야 이거?
치킨 뭐야? 치킨!
아니, 오!
에? 내가 잡았는데? 내가 어떻게 잡은 거지? 내가 어떻게 잡... 아빠 잠깐만, 엄청나게 떴는데? 일단 인챈트 하나만 하고. 클라우드? 그래. 못 먹지? 못 먹지? 아빠 해준더야?
아니야, 저좀 있어.
제가. 아씨. 아, 뭐한데? 아씨! 아! 위에 있어. 여기 휴지 올려 먹으려고. 아, 이미 먹었다.
니 먹었어?
아니, 저 노란팀 한 명 리안이 다 먹었어. 에메랄드 유지갔네.
쟤네 내가 저 깼어.
아, 나 근데 온다. 나 근데 피 조금 남았어.
죽겠는데? 저 얼마나 센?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나 계속, 저 찾아. 심지어 저거까지. 나 지금 아이템이 안 맞춰졌는데? 큰일 났네.
안 돼. 아, 뭐야, 얘. 나이스!
Nice!
아하! GG!
GG!
자, 이렇게 오늘도 3주만 했지만, 하하하, 그래도 오늘도 이겼습니다.
어. 이겨.
GG!
GG.
자, 오늘 보니까 이 리안이라는 키트가 이 Q를 누르잖아.
응.
그러면은 그 세개 칼이 탁 꽂히는 그런 거거든?
응. 어. 어. 어.
그래서 뭔가 적들 앞에서 좀 이제 피 좀 달게 할 때 좋을 것 같아.
어. 응. 응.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공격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아.
응. 어.
아무튼 친구들 오늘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